안녕하십니까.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8월 31일 금요일, 금요경마 방송에 들어가겠는데요. 자, 이번 주까지가 야간입니다. 자, 이번 주까지 야간 경마를 실시하고요. 자, 다음 주부터는 이제 주간 경마로 다시 들어섭니다. 자, 이번 31일 날만 월말인데요. 자, 뭐 주말에 꼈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만 야간을 한다는 거 꼭 잊지 않고 주간에 먼저 가시지 않았으면 합니다. 비가 정말 많이 오죠. 서울 경기권이 상당히 오늘도 비가 많이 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아시안게임 축구는 뭐 이긴 것 같고요. 축구라도 이겨야죠. <laughs> 우리한테 무슨 낙이 있겠어요. 축구 야구는 꼭 금메달 땄으면 싶습니다. 뭐 병역 때문에 뭐 논란은 많지만 그래도 꼭 이겨서 조금이라도 우리에게 웃음을 기쁨을 줬으면 합니다. 뭐 가장 큰 기쁨이 우리 뭐 경마겠습니다만 이번 주 준비 많이 해서 금요 경마 좋은 성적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부산은 상당히 성적이 나쁘진 않았어요. 이번에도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부산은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준비 많이 했으니까 좋은 결과로 꼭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1경주입니다. 경거리 1000m 6등급 별정 총 9마필의 접전 구도. 자, 이번 경주 역시 3번의 퀸즈 판타지를 인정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이번 경주 키포인트인데요. 저는 후반부에 출전하는 외산 2군 마필이에요. 백문백답, 고마필과도 밀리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얘는 저는 직전 경주는 약간 늦발을 했어요. 늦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아쉬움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뭐 발주만 제대로 끊고 나서준다면 얘가 들어오겠죠. 3번의 퀸즈 판타지는 다 실바로 그대로 갖다 앉혀 놓은 겁니다. 이번에 19조도요. 3마리 출전했는데 3마리를 다 봅니다. 퀸즈 판타지, 장산조이, 백문백답 다 보고 있는 19조이기 때문에 저도 뭐 19조 이번에 산탄다고 봅니다. 3번의 퀸즈 판타지, 자, 이번에 다실바가 기승하고 있다라면 세게 볼 수밖에 없겠고요. 5번의 헌터파크입니다. 27조 이상형 마방의 현명이가 앉혀놨죠. 직전은 오른 뒷다리 저름으로 출선 취소가 됐어요. 이번에는 외산사군의 여왕의 탄생이에요. 그래도 외산마필이에요. 약간 외산마 중에서도 인기가 떨어지는 말이지만은 고마필과도 밀리지가 않을 정도예요. 5번에 헌터파크, 저는 이번 경주에 헌터파크 세게 봅니다. 그리고 7번에 인기마 패션왕도 빼고 갈 수 없겠고요. 저는 백판 하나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백판 9번에 데이스타인데 얘가 꿈틀거리는 건 이번에 맞습니다. 새누리 최강 그래도 4군말이었어요. 4군말을 오른쪽에 외측에 두고 내측에서 밀리지 않을 정도의 스피드와 탄력을 보여줬거든요. 이번에 만약에 앞선이 약간 주춤한다라면 외곽에서 감고 올라올 수 있는 애가 9번의 데이스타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부산 경마장이 선행마들이 거의 꽂혀있는 경우가 많았죠. 그리고 안쪽이 약간 가벼우면서 안쪽에서 올라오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거의 다 그러나 중간 외측에서 날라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 그렇기 때문에 9번 데이스타도 충분히 외곽에서 감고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3번의 퀸즈 판타지는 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후차권 찾는 경주입니다. 후차권 5번, 7번에 여기에 배당으로 9번까지 강하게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6등급 2세마 별정 경주. 자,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입니다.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자, 오늘 부산 총 10경주 중에서요, 그래도 세 손가락 안에 뽑을 정도로 상당히 혼전도가 있다라고 저도 보고 있거든요. 뭐 4번에 영광의 파이트, 자, 여기에 뭐 1번에 트루워리어, 원더풀 이지, 여기에 뭐 6번에 트로피 콜렉터, 뭐 7번에 파워 어메이징도 팔리겠죠. 여기에 뭐 9번에 해피게이트, 19조 마방의 장산조이까지, 이런 애들 간의 접전 경주입니다. 축을 제대로 잡아야 되는 겁니다. 진카를 제대로 놓고 때려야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부산 이경주는요, 진실장이 한번 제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신마승부에 강한 진실장이 제대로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 관심 가져주신다면 꼭 적중으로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죠. 자, 확실하게 12마리 판때기지만 딱 4두 5두 안에서 압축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진카를 놓고 때리는 게 딱 세 방으로 정리하는 게 이번 경주는 적중이 가장 확률이 높은 이경주입니다. 자, 많이 이겨드릴 생각이고요. 자, 이번 경주 적중 꼭 이끌어내겠습니다. 자, 믿는 집 마방, 믿는 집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다라면은 이번 경주 3박자가 확실하게 들어맞았습니다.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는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자, 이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3경주입니다. 경주리 1000m 5등급 핸디캡, 총 9마필의 접전 구도. 자, 이번에는 5군 경주가 이 3경주로 왔어요. 약간 다르게 다르게 진행하는 것 같은데 1경주, 2경주, 6군 경주고요. 3경주는 5군 경주, 4경주, 5경주는 다시 6등급 경주입니다. 자, 이번 3경주 놓고 때릴 수 있는 충막가문은요. 4번의 썬더엘리도 이번에 뭐 나쁘지는 않았어요. 뭐 리미트 리시윈, 고래석을 내추기, 그래도 이군말이었어요. 자, 고마필과 대등한 탄력을 보여줬는데 이 탐나하늘이 선행을 가냐 못 가느냐가 이번 경주는 전개상 어떻게 그려질까가 관건이죠. 탐나하늘은 원사이드하게 선행 가면 직전 경주처럼 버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1번의 다이아몬드 킹이 안정적인 충막감 같아요. 직전 경주 이마신차로 우승을 차지했고 똑같은 순군말이에요. 하지만 이번에 뭐 빛의 행진 고마필과도 여유가 많았기 때문에 뭐 목요일, 금요일, 월요일, 일요일, 월요일까지 뭐 상당히 일주일 가까이 노력을 했습니다. 이번에 다이아몬드 킹, 저는 2번 경주 얘가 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4번에 썬더엘리, 그 다음에 5번에 탐나하늘. 탐나하늘은 선행 가면 재미있어요. 최근 들어서 제가 누누이 말을 하죠. 어수가 옛날 어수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5번에 탐나하늘, 이번 경주 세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7번에 유로시나도 인기몰이를 할 거예요. 제가 봐서 7번, 8번 정도가 팔려줄 것 같은데 8번보다는 7번이 낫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이번에 뭐 유로시나 애니나인이에요. 인기마로 대두될 겁니다. 3군 마필. 제가 알기로는 일요일날 출전하는 걸 알고 있어요. 자, 국산 3군에 애니나인 고래석을 내측에 두고도 잘 따라가는 걸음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1번, 4번, 5번, 7번, 1번, 4번, 5번, 7번 4두 안에서 끝난다. 여기 안에서 적중을 잡아야 된다. 그렇다면 축은 다이아몬드 킹이 확실하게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21조 민장긴 조교사는요. 제가 요즘에 분위기 좋아요. 21조요. 다이아몬드 킹 따라가도 전개로서 충분히 나온다고 자신하고 있네요. 자, 1번에 다이아몬드 킹. 자, 이놈은 축으로 4번, 5번, 7번, 4번, 5번, 7번 말씀드렸습니다. 4경주입니다. 경주리 1300m 6등급 암말별정입니다. 정말 똥맛 편성이에요. 자, 2번에 코리아 퀸, 뭐 인기마로 대두될 것 같아요. 2번, 6번이 깜박깜박 거릴 거예요. 다크 템플러가 매번 훈련은 좋았는데 이번에는 그다지 세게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허접한 편성까지 만나버렸습니다. 자, 2번, 6번이 깜빡거릴 것 같고, 여기에 뭐 킵고잉 다시 가니까 팔려줄 것 같고요. 여기에서 하나를 더 노린다면 저는 5번을 노리고 싶습니다. 로카드 퀸이 배당마로 메리트가 이번에 있습니다. 송악명장. 얘가 실전은 약해요. 실전은 약한데 그래도 사이즈 있는 애입니다. 자, 5번에 로카드 퀸 충분히 이번에 훈련 때 모습만 한 70%만 보여준다면 얘가 안 될 이유가 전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요. 로카드 퀸은 W 마필, 약간의 배당마로, 중고 배당마로 말씀드렸습니다. 2번, 5번, 6번, 2번, 5번, 6번, 2번, 5번, 6번, 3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경주는 1300m 6등급 별정 총 7마필의 단철한 접전구도. 7마리입니다. 7마리. 이번 경주도 뭐 터질까요? 저는 안 터진다에 한 표를 던져주고 싶습니다. 4번 상승대한, 6번 찬란한 미소, 여기에 티즈파워 정도만 이 3파전 안에서 저는 끝날 것 같아요. 명보비터도 얘가 한 주 유예를 하고 나왔거든요. 지난주에 날아오려다가 이번에 한 주 밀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허접한 편성이 딱 떠터나 버렸어요. 그러니까 약간 꿈틀거려요. 약간 자신감 있나 봐요. 이번에 명보비터. 그래도 이번에 보폭과 탄력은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2번, 4번, 6번 안에서 끝난다 라고 보는데, 만약에 3복승이죠. 3복승으로 노려주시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명보비터는요. 상승대한. 자, 이번에 뭐 훈련 때 보니까 뭐 좋아요. 상승대한. 발롱도르이지. 외산 4군 마필에서도 인기 많아요. 돼도 될 겁니다. 권효석을 외측에 두고 대등한 탄력을 보여줬던 4번의 상승대한. 직전 입상이 절대로 우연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찬란한 미소죠. 불라하고도 밀리지 않을 정도라면, 물론 불라하가 약간 잡아준 건 있어요. 그렇지만 6번의 찬란한 미소도 이번에 준비 잘하고 나왔다. 자, 이번에 티즈파워죠. 뭐 트리플 골드 육군 마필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걔하고도 꾹 잡고 밀리지 않았어요. 이번에 티즈파워 이 3파전 안에서 끝난다. 3두 안에서 끝난다. 그렇다면 축은 저는 상승대안으로 보고 있습니다. 4넣고 6번 2번, 4넣고 6번 2번 배당의 메리트는 없습니다만 이 세 마리가 좀 더 세 보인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6경주입니다. 경거리 1600m 5등급 핸디캡 경주. 자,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입니다. 약간 후반에 잡았어요. 후반에 좀 이번에 승부 경주를 몰아놨습니다. 자, 이번 경주 조교평, 조교로 완벽하게 잡는 경주죠. 자, 물론 인터뷰 내용도 물론 있습니다만 그래도 조교로, 진정한 조교로 먹는 6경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충분히 먹고만 이기자. 먹고만 가도 적중만 돼도 상당히 이기는 경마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뒤엎을 수 있는 승부 경주다 라고는 자신할 수 없어요. 하지만 중배당으로 때릴 거라는 거 믿어 의심치 마십시오. 자, 요렇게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적중만 되면 이길 수 있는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 경주 확실히 임팩트 있게 적중고 이끌어 드릴 테니까요. 자, 3번의 파크미니스터, 6번의 파이어포인트, 7번의 엄지척, 여기에 라라라, 아람나래, 백두킹까지 요런 애들이 4파전, 5파전, 6파전으로 팔려줄 겁니다. 여기 안에서 축을 제대로 잡을 거고요. 그 다음에 마무리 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중배당으로 한방 때리자. 한방 맞권. 최근 들어서 마필의 변화가 왔습니다. 6경주. 자, 오늘의 특급적인 승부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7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m 5등급 핸디캡. 자, 진짜, 7경주. 자, 총 12마필의 접전. 제가 보기에는요, 자, 이번 경주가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가장 어렵다. 가장 난해하다. 가장 터질 수 있는 경주다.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자, 이번에 유니언 퀸. 자, 뭐 최근 들어서 싹수가 너무나 좋죠. 30조 울줄레마방이고, 자, 이번에 뭐, 예, 미스터 스캣 사공마필의 인기마에 고마필과도 밀리지 않았던 1번에 유니언 퀸, 3번에 이스트윈드죠. 직전 경주 실격되는 마필이죠. 3번에 이스트윈드 직전 경주도 좀 아쉬웠어요. 이번에 충분히 준비를 하고 나온다면 이번 경주 강하게 노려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번에 4번에 유로공주도 이번에 준비는 잘 해놓은 건 맞습니다. 스포 놔두는데도 확실하게 경쾌하더라고요. 그리고 블랙에로 얘가 이번 경주 약간의 인기마로 대두될 수도 있을 겁니다. 제가 다 인기마만 부르고 있어요. 왜? 다 이만큼만 좋았습니다. 11아의 치프리더도 마찬가지였고요.
자, 블랙 예로우 같은 마필은요, 이번에 뭐 같은 여기에 나는 10조 마방 마필인데 리사 소속조 마방 마필, 그 안쪽에 두고 예측해서 기가 막힌 추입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효식이가 초반에만 무리만 안 하지 않는다면 추입으로 올라올 수 있는 강력한 한 발을 갖췄다고 봅니다. 9번에 블랙 에로우, 이번 경주 충박감은 손색이 없다라고 보겠고요. 저는 1번에 유니언 퀸이 충분히 충박감으로 강하게 노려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1번에 유니언 퀸, 인기마로 대두될 것 같지만 그래도 저는 세게 봅니다. 1번에 유니언 퀸, 3번에 이스트윈드 거리에 9번에 블랙 에로우까지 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4등급 핸디캡 경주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메인 승부입니다. 후반부 메인이죠. 후반부 메인입니다. 자, 이번 경주도요. 자, 7번의 반지의 장미, 8번이죠. 7번이죠. 7번 천년의 태양. 그 다음에 여기에 퍼펙트 보스, 요런 애들이 많이 팔려줄 겁니다. 거기에 3번의 조이풀 스토리, 여기 뭐 플라임 레이스, 반지의 장미, 백악한도 팔려줄 거고, 여러 마필들이 팔려줄 것 같은데 이번 경주는 적중을 제가 정확하게 이끌어 드릴 겁니다. 자, 이번 경주 중심에 대한 확실하게 믿음이 있습니다. 열만의 판때기 정말 제가 제대로 접수할 거고요. 보이지 않는 마필을 제대로 잡아낼 수 있는 8경주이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근성, 지구력, 발주까지도 완벽하게 들어맞았습니다. 이번에 준비 단단히 하고 나오는 고놈을 놓고 들어가는 조교 우스만을 놓고 들어가는 오늘의 메인 승부 경주, 잠재력이 상당히 기대되는 마필입니다. 들림없이 걔가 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7번의 천년의 태양, 인기마도 대두될 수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번에 이길 수 있는 고놈을 놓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메인 승부 경주 한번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제가 꼭 적중은 해드릴 거라고 제가 확신하고 있습니다. 후반부입니다. 후반부. 자, 제가 8경주, 9경주를 승부경주로 잡았어요. 후반부 메인, 그다음 오늘 라스트 승부경주까지 8경주 2경주만큼은 제가 확실하게 마무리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두 경주만큼만 제대로 한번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라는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후반부 메인 승부경주 8경주, 자, 많은 관심 바라겠고요. 자, 이번 경주 뭐 확실하게 배당은 아닙니다만 이번에 적시적실하게 임팩트 있게 맞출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이번 경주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제가 꼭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경주 오늘의 메인 승부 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경거리 1800m 2등급 핸디캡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라스트 승부 경기입니다. 끝장 승부예요. 이번 경기 왜 끝장으로 잡았냐면, 자, 약간의 배당은 저는 중저배당 쪽으로 나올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압축을 제대로 한다면 재밌을 겁니다. 딱 세 두만 보고 있어요. 딱 세 두만 보고 있고 정확하게 원틀 아니면 받치기로 제가 해드릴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하나 적중한 경우가 있었죠. 월드선. 지난주 기억을 하실 겁니다. 18배 맞췄는데 저는 그때 월드선이 아니라 러닝삭스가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러닝삭스를 놓고 때리고 받치고 정확하게 해서 세 마리밖에 안 뛰었지만 그래도 18배가 적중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구경주도요 마찬가지예요. 딱 세 마리 보고 있고 때리고 받치고면 적중은 완벽하다. 삼복승까지 똘똘 말자. 자, 구경주는 진실장이 적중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얘가 저는 믿어요. 얘는 안 부러집니다. 얘는 무조건 들어와요. 고놈을 놓고 들어가는 승부경주. 자, 틀림없이 적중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구경주, 장거리 1800경주, 2등급 경주 마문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10경주입니다. 경주리 1200m 혼합 4등급 핸디캡 경주 총 8마필의 접전 구도. 골드 프린팅이죠. 현맹이가 21조에서 준비를 이번에 잘하고 나왔습니다. 마체가 그다지 크지 않지만 워낙 근성과 끈기는 똘똘 뭉친 마필입니다. 최근 들어서 연속으로 출전했고요. 뭐 4착, 5착, 아니 3착, 3착. 최근 들어서 지금 3경주 연속 3착이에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만 편성 자체가 너무나 허접하기 때문에 안쪽에서 발주만 제대로 끊고 나서주면 올라올 수 있는 한 발을 갖췄습니다. 담양건주, 여기에 안쪽에 1번에 플라잉 레인저까지 1, 2, 3, 안쪽에 있는 1번, 2번, 3번 이 세 마리가 이번 경주 충분히 충막감을 손색이 없다고 봅니다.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3두 말씀드렸습니다. 자, 비가 정말 많이 와요. 그래서 걱정도 되는 부분도 있는데 비가 좀 그만 좀 내렸으면 싶고요. 금요일 경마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진실장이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은 관심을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부귀영화의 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